검찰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기소가 윤석열 대통령의 정적 죽이기 수사 기소다. 이 2심 판결은 사실관계도 매우 세밀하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대법원에 가서 이 2심 판결은 깨지지 않을 겁니다.
깨지긴 힘들 것 같다.
예.
정치적으로 조금 이 대표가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
현실적으로는 이제 사법 리스크는 저는 풀렸다고 생각합니다.
내 삶을 바꾼 정치뉴스 머니투데이 the300이 만드는 고품격 정치시사 콘텐츠 터치다운 시간입니다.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공직선거법 위반 혐의 항소심 선고에서 2심 재판부가 1심 판결을 뒤집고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검사 출신으로 민주당 법률대변인 맡고 있는 이건태 의원 모시고 이번 선고가 갖고 있는 의미와 주요 정치 현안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의원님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그래도 좋은 일이 또 좋은 소식 직후에 이렇게 만나뵙게 돼가지고
예, 오늘 아주 기쁘고 행복합니다.
민주당 잔치 분위기인 것 같아요.
<laughs> 아이고, 예,
좀 흥겨운 분위기가 좀 역력한 것 같아요. SNS, 다른 의원님들 SNS 이렇게 보면은 사필 규정이다 이런 메시지도 좀 많이 나오고 있는데, 일단은 지난해 11월이죠.
예, 예,
1월 1심 선고에서 집행유예 2년, 징역 1년에 집행유예 2년이 선고됐는데, 사실 이제 공직선거법 같은 경우는 100만 원 이상 벌금형 나오면은 상당히 정치인으로서는 치명적이기 때문에, 근데 이제 무죄가 나왔어요.
예, 예, 예,
무죄가 나왔고 말 그대로 판결이 뒤집혔는데 이번 결과 어떻게 보셨는지 좀 궁금하거든요.
예. 이 재판 결과는 사실은 1심 때 나와야 되는 결과입니다. 검찰의 기소가 너무 허무맹랑한 기소거든요. 법률가들이라면 다 그렇게 예상을 했어요. 공선법은 1심에서 무죄가 날 거다. 근데 예상과 달리 그것도 집행유예가 선고되면서 굉장히 당혹스러웠는데, 그동안 이제 변호인들이 했던 주장이 옳은 주장이었고, 그런데 1심 재판부는 그걸 제대로 판단하지 않거나 그냥 간과하거나 그랬는데, 이번에 2심 재판부는 1시간 반 정도 판결문을 쭉 읽으면서 아주 정치하게, 아주 세밀하게 상세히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변호인들이 그간 했던 주장이 다 옳은 걸로 드러났습니다. 이제 판결의 수준을 보면 이제 법률 전문가들은 이 판결은 항소심에 가거나 대법원에 가도 깨지지 않겠구나, 이런 판단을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우리 지지자들이나 기자들이 물으면 비록 1심에서 집행유예가 났지만 그 1심 판결을 기준으로 2심을 예상하지 말고 그 2심 판결은 좀 품질이 떨어져서 그걸 기준으로 삼을 수가 없다. 그래서 그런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 결국 그간에 저희들이 했던 그런 주장이 오늘 판결에 의해서 다 인정받았습니다.
방금 말씀하셨지만 그냥 결과만 뒤집힌 게 아니라 재판부가 91분인가요?
예.
91분 동안 이 판결문 낭독하면서 각각의 사건 사건에 대해서 무엇이 무죄인지를 소상히 밝혔어요. 그래서 사실 지금 보면은 이제 이재명 대표 측이 주장해온 공소권 남용 부분이랑 이제 국회에서 국정감사장에서 했던 발언이 국회 증언감정법 위반이라는 이런 부분은 사실 법원이 기각은 했는데 가장 쟁점이었던 핵심 혐의였던 김문기 전 성남 도시개발공사 1차장과 관련된 발언 그리고 국토부 협박 발언 이런 게 좀 문제로 난 것 같은데 결국에는 이제 주장이 잘 받아들여졌는데 사실 그럼 1, 2심의 차이가 좀 이렇게 난 큰 이유가 있다고 보세요?
예. 예.
어떻게 생각하세요?
글쎄요. 1심을 이해를 못 하겠어요. 1심 왜 그렇게 판단을 했는지.
지금도 1심은 왜 그렇게 했는지 이해가 안 되신다고?
그러니까 보십시오. 지금 이제 김문기 관련해서 김문기 몰랐다는 부분은 인식과 기억인데 그것은 행위가 아니기 때문에 그 처벌이 대상이 안 되는 거다.
네네.
우리가 줄기차게 주장을 했거든요.
줄기차게 주장해 오셨죠. 예.
근데 1심은 인식과 기억에 대해서 아예 판단을 안 했어요.
그래서 좀 그 부분이 아직까지 좀 이해가 잘 안 되신다.
그런데 2심에 와서는 그 법리를 정확하게 판단했어요. 당연히 했어야 할 판단을 1심에서는 받아들이지 않은 거죠.
이제 지금 이재명 대표 재판이 끝난 지 한 4시간 정도 흐른 상황입니다, 지금은. 근데 이제 지금 검찰이 이제 상고 의사를 밝혔고, 이제 이번 사건이 대법원으로 가게 될 텐데, 1, 2심이 정말 내곤탕을 오갔어요.
예.
그래서 일단 대법원에 대한 관심이 높아질 것 같은데, 향후에 좀 어떤 대법원 결과 어떻게 나올 것이라고 보십니까?
예. 만약에 이 사건에 대해서 관심 있는 분이라면 1심의 판결문과 2심의 판결문을 구해서 한번 보십시오.
예.
그러게 보면 확실히 정치한 검토라든지 세심한 검토, 그 다음에 대법원 판례를 인용하는 정도가 확 차이가 납니다. 이 2심 판결은 기존의 대법원 판결을 다 그걸 가지고 판단을 해서 무죄 판결을 했고 사실관계도 매우 세밀하게 판단을 했기 때문에 대법원에 가서 이 2심 판결은 깨지지 않을 겁니다.
깨지긴 힘들 것 같다.
예, 예, 예.
지금 보면은 이재명 대표가 사실 지금 공직선거법 이외에도 되게 다수의 혐의를 받고 있고 다수의 재판을 동시에 좀 치르고 있는 상황이시잖아요.
예.
그래서 이번 약간 무죄 판결이 다른 재판들에도 좀 긍정적으로 영향을 끼칠 거라고 보세요?
위증교사가 1심에서 무죄 났잖아요.
네네.
공선법이 2심에서 무죄 났거든요. 그러면 이제 우리 민주당이 주장하는 것은 검찰의 이재명 대표에 대한 수사 기소가 다 윤석열 대통령의 정적 죽이기 수사 기소다. 이 주장을 했잖아요.
네네네.
그러면 재판부에서 벌써 이제 몇 건에서 두 건이 무죄가 났네?
네네.
그러면 우리 사건도 검찰 수사 및 기소가 매우 부실하고 또 실체가 없고 또 의도가 정치적이겠구나 하는 생각을 당연히 들겠죠. 그래서 당연히 영향을 미친다고 봐야 됩니다. 재판부가 지금까지는 유죄라고 생각하다가 이 두 사건의 무죄를 보고 무죄로 방향 전환한 것이 아니라 아마 지금 진행 중인 재판부들도 다른 사건의 재판부들도 검찰이 굉장히 무리하게 기소를 했구나.
여러 고민을 예.
증거가 없구나. 이런 판단을 하고 있으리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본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있을 텐데 두 건이 무죄가 남으로써 아, 그러면 그렇지.
이미 어느 정도는.
검찰이 한 사람이 8건이나 이렇게 범죄를 졌다는 게 정말 이례적이지 않느냐. 더구나 큰 꿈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 이렇게 막 살았을 리는 없지 않느냐. 이런 생각을 하리라고 봅니다.
그러니까 이게 지금 보면은 사실 이제 이게 좀 법리적으로 요새 하도 막 정치에서 법 얘기가 많이 나와서 정말 이제
그렇습니다. 이게 국회가 이게 지금 뭐 서초동 법원 같기도 하고 너무 법률 얘기가 많습니다.
이게 취재하는 입장에선 참 제가 너무 어려움이 <laughs> 많은데 조금 이제 정치적인 이야기로 좀 돌아가서 사실 어떻게 보면은 정치적으로 조금 이 대표가 유리한 고지에 올랐다 이런 평가가 바로바로 나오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지금 헌법재판소가 윤 대통령 파면 결정을 내리게 될 경우 이 대표에게 뒤따를 것으로 예상됐던 게 이제 후보 자격론 아니겠습니까?
예. 예, 예.
1심에 대한 아무래도 그게 가장 영향이 컸는데 해소되고 좀 긍정적인 영향을 끼칠 것 같은데 어떻게 전망을 하세요?
음. 당연히 저는 이제 현실적으로 아직 뭐 재판이 남아 있기 때문에 논리적으로는 이른바 사법 리스크라는 게 계속 진행 중이지만 현실적으로는 이제 사법 리스크는 저는 풀렸다고 생각합니다.
네네.
가장 임박한 사건이었던 공직선거법이 무죄가 선고됐고 또 이제 위증교사는 1심에서 무죄가 선고됐고 다른 사건들은 한참 시간이 걸릴 텐데 그래서 이제 조기 대선이 되면 그 조기 대선과 직접 연관은 없게 됐죠.
네네.
또 한편 이제 국민들이 볼 때, 벌써 두 건이 무죄야? 아, 그러면 이재명 대표가 얘기한 대로 이게 실체가 없는 게 맞는 모양이구나 하는 생각들을 더 세게 하시게 될 거리라고 생각합니다.
이게 결국에는 또 근데 이제 아직까지 좀 해결이 안 되는 부분이 대법원 판결이 대선 전에 나느냐 후에 나느냐 이게 또 새로운 쟁점이 될 것 같은데 이 대표가 당선될 경우 지금 이 재판들이 진행이 돼야 된다 말아야 된다 벌써부터 얘기가 좀 나오는 것 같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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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설명 좀 부탁드릴게요.
그러니까 이제 헌법에 그 현직 대통령은 내란, 외환 이외에는 소추되지 않는다.
네네.
형사 불소추 특권이 규제가 돼 있잖아요. 그걸 그대로 받은 게 그렇게 기재돼 있는데, 그 소추라는 말이 소를 제기하는 것만 말을 하느냐, 아니면 소 제기 및 소송 수행까지 의미하느냐, 이 해석 차이가 있어요. 근데 제가 국회 도서관에 헌법책을 다 빌려봤어요.
네네.
그 제가 가진 책 해서 한 19권을 제가 다 검토를 해봤거든요.
헌법 관련해서 예.
예, 예. 그 중에 대통령이 되기 전에 기소가 됐는데 대통령이 된 다음에 그 재판이 중단되느냐, 이 문제를 다룬 책이 5권이더라고요.
네네.
근데 그 5권은 모두 중단된다.
그러니까 이제 대통령이 되기 전에 기소가 된 부분은 일단 중단이 된다.
예, 된다. 이렇게 해석을 하고 있어요. 나머지 19권 중에서 5권 빼면 14권은 아예 언급을 안 했고 이 문제를 다루지 않았고, 다룬 분들은 모두 중단된다 이거예요. 그리고 그중에 이제 제가 사법고시를 볼 때 저는 이분 책으로 공부를 했거든요.
네네.
권영성 교수님이라고, 그 당시 이제 김철수 교수님과 권영성 교수님 책이 두 권으로 공부를 했어요.
네네.
어떤 사람은 김철수, 어떤 사람은 권영성. 그만큼 이분이 유명한 분이에요. 권위 있는 분이고, 그분 책에도 재판 중단이 맞다. 재판은 중단된다. 그것이 불소추특권에 맞는 거다. 이렇게 해석을 했고, 형사소송법 246조에 국가소추주의라는 제목의 조항이에요. 거기에 공소는 검사가 제기하고 수행한다 이렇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국가소추의 개념이 검사가 공소를 제기하는 것 플러스 공소를 수행하는 거예요. 그러면 불소추 특권이니까 그 불소추에는 제기 및 수행도 들어가는 개념입니다.
네네.
그것은 왜 그러냐면 국민이 직접 투표에 의해서 대통령을 선출을 했으면 그 대통령이 직무를 임기 동안 원활하게 수행하도록 하는 것이 주권자의 뜻이에요. 그런데 삼권 분립인데 그걸 법원이 못하게 하면 이게 삼권 분립에 안 맞고 주권자의 뜻에도 안 맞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헌법 해석상 당연히 재판도 중단된다는 것이 지배적 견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거 헌법에 대해서 이게 지금 방금 말씀하셨던 부분이 사실 뭐 저희 지난주에 저희 출연하셨던 이용호 법률위원장도 그렇고 뭐 민주당 의원분들이나 이제 뭐 법조계 분들이 이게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게 굉장히 지배적인 이렇게 해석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반대 의견이 계속 나오고 있잖아요. 그래서 그럼 이거는 여기에 대해서 정리가 그럼 좀 대법원에서 정리를 한번 해야 되는 부분일까요?
근데 그것은 이제 결국은 이제 대법원이 이걸 어떻게 해석하느냐, 그것도 굉장히 중요하겠죠.
네네.
근데 검찰이 어떻게 해석하느냐, 이것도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형사소송은 원고격인 것이 검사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피고격인 것은 이재명 대표일 거고, 이재명 대표는 헌법에 따라서 중단해야 된다고 말씀할 가능성이 높잖아요.
주장할 거고, 예.
왜냐하면 그거 재판받다가는 대통령 업무 수행이 안 되잖아요. 지금도 일주일에 3번, 2번 재판받고 있는데 대통령 하면서 그걸 가라면 말이 되겠습니까?
어느 국민이 그걸 용납할 수 있겠어요? 대통령 뽑아놨는데 일주일에 두 번씩 재판받고 다니는 걸 용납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검찰도 지금 지배적 견해에 따라서 재판 중단을 생각할 수 있죠. 근데 법정이 원고하고 피고가 없는데 어떻게 재판을 합니까? 현실적으로도 안 되는 얘기입니다.
그럼 좀 검찰과 뭐 검찰의 판단 그리고 뭐 대법원의 판단 지금 두 개를 말씀하셨는데 좀 이 둘의 의견은 뭐 당연히 지배적인 헌법에 대한 지배적인 이런 쪽으로 귀결이 될 거라고 보시는 거죠?
그러겠죠. 예, 예, 예. 그게 상식입니다. 정치적 이해관계가 없이 판단하라고 하면 다 그렇게 생각하죠. 아니, 국민이 직접 투표해서 뽑아놨는데 대통령이 맨 재판만 받으라고 말이 되느냐. 그 다음에 재판 받다가 뭐 임기 중단을 대법원이 선고해버리면 사법부가 그러면 대통령의 임기를 마음대로 중단할 수 있는 거냐. 내란과 외환만 예도록 해놨는데 그건 헌법에 안 맞는 거다. 이렇게 해석하는 거죠.
이게 사실 이번 주가 사실 정치권에서는 슈퍼위크라고 미리부터 얘기를 했어요. 그래서 주초에 이제 한덕수 총리 탄핵 심판이 있었고, 오늘 이제 26일이죠.
예, 예,
오늘 이제 이재명 대표의 항소심 선고가 나왔고, 한덕수 총리에 대한 판결은 이제 기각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재명 대표에 대한 이제 항소심 선고는 무죄가 나왔는데, 사실 방금 말씀하셨지만 이게 법리적인 걸 떠나서 정치적으로 보면 어떻게 보면은 1대1 같은 구도가 <laughs> 좀 결론이 났는데, 이제 조금 이제 윤석열 대통령 탄핵 심판이 나와야 되는 사실 이번 주는 좀 지나갈 것 같다는 의견이 지배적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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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좀 이제 헌재 선고 좀 이게 언제쯤 나오리라고 좀 생각이 드세요?
저는 뭐 이번 주 금요일도 포기하지 않고 있고요.
아직, 예, 예.
여전히 기대를 하고 있고, 왜냐하면 이 사건이 그렇게 뭐 복잡하거나 어려운 사건이 아니거든요.
근데 왜 이렇게 늦어질까요?
명백하고 중대한 사건이거든요.
네네.
그리고 이제 한덕수 총리 사건과 연계해서 생각을 했다면, 고려를 했다면 한덕수 총리 사건을 이미 처리했으니까 당연히 금요일쯤이면 선고할 수도 있겠다. 뭐 보통 일주일, 이틀 전에 고지를 했지만 뭐 하루 전 내일 고지할 수도 있는 거 아니냐 기대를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헌재가 원래 윤석열 대통령 이 탄핵 사건을 심리를 처음 할 때 피청구인 윤석열 대통령 측에서 이걸 재판을 왜 이렇게 신속히 하려고 하느냐, 다른 사건 먼저 해달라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네네.
그때 대통령 탄핵 사건이 무엇보다도 시급하고 중대한 사건이다. 이걸 먼저 하는 게 당연하다. 이렇게 법정에서 천명을 했잖아요. 그런데 이상하게 그 사이에 검사 탄핵 사건도 선고하고 감사원장 탄핵 사건도 선고하고 한덕수 총리 탄핵 사건도 선고했어요. 그럼으로써 그 기간만 해도 최소 뭐 한 열흘 정도 시간이 허비됐을 거 아닙니까?
그쵸, 그쵸.
예.
그래서 왜 그랬는지 저는 이해가 안 돼요. 헌법재판소가 본인들이 얘기했던 것을 왜 뒤집었는지, 왜 그 약속을, 국민과의 약속을 지키지 않았는지. 그래서
사실 소추 순서대로 따져도 사실 한 총리보다는 이제 그 대통령이 먼저였는데 순서가 좀 바뀐 상황이고, 사실 오늘 아까 저희 91분 얘기했지만 오늘 판사께서 이제 91분 동안 판결문을 읽는 동안에 한 이제 좀 판결문이 점점 뒤로 갈수록 이제 이 대표의 유리한 판결이 나오겠다라는 게 나오잖아요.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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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계속 받글이 도는 거예요.
예, 예,
이렇게 찌라시가 도는데 헌재가 이번 판결이 끝나면 선고 예고를 할 것이다.
예.
또 한 5분 있다가 아니다. <laughs> 이게 완전 이게 요새는 완전히 헌법재판소 관련 약간 좀 받은 글이라고 하죠. 일명 받은 글이 완전히 그냥 좀 각자의 희망대로 좀 <laughs> 움직이는 거가 누가 만들어내는 것 같아가지고.
그러니까 이제 헌법재판소 보완은 정말 철저히 되는 것 같습니다.
보안은요?
보완은. 그래서 사실 오늘 재판도 보통은 이제 설명 자료라는 것을 재판부가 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어제 기자들한테 설명 자료 안 냅니다라고 미리 고지를 했잖아요.
고지를 했고, 예.
그래서 그것이 또 이게 1심대로 하려고 하는 것인지 뭐 이런, 또는 또 1심을 뒤집으려고 하는 것인지 여러 가지 이제 추측들이 있었는데, 결국 설명 자료를 안 낸 것은 판결의 보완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랬던 것이라고 저는 확신이 들거든요. 왜냐하면 오늘 공보판사도 중계법정에 와서 앉아서 들었어요.
네네.
그 말은 공보판사조차도 판결 내용을 모른다는 얘기예요.
내부적으로도 보안이 좀 많이 지켜졌다.
예, 예, 예. 그래서 그리고 오늘 재판부도 굉장히 보안이 철저했는데 지금 헌재도 워낙 보안이 철저해가지고 전부 뇌피셜이에요. 뇌피셜로 추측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도 이제 가끔 이제 의원님들 만나볼 때마다 제가 어떻게 얘기 들으신 거 없냐고 <laughs> 물어보는데 다들 그러시더라고요. 정말 모르겠다고.
예.
민주당 내부에서도 좀 파악이 되는 게 전혀 없는 거죠.
우리 정청래 위원장께도 물어봤는데 정청래 위원장이 그렇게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말씀하셨더라고요. 아무도 모른다. 이것이 진실입니다.
아무도 모른다.
이렇게. 예.
요새 근데 너무 약간 사람들이 다 희망을 품는 밥그릇이 <laughs> 많이 돌아다니는 것 같아요, 좀.
근데 이제 오늘 선고를 기다렸던 게 아니냐 이런 게 이제 합리적 추론이 가능하잖아요.
그쵸, 그쵸. 또 마침 또 이제 이틀 전이 또 수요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이제 국민들이 이제 이재명 헌법재판소가 아무 상관도 없는 이재명 대표의 2심 선고를 기다렸던 거 아니냐. 그래서 그 시간에 맞추려고 검사도 선고하고 감사원장도 선고하고 한덕수 총리도 선고한 거냐 이제 이런 추측들을 하고 의구심을 갖잖아요. 근데 이런 의구심과 불신이 생기는 것 자체가 국가적으로도 불행입니다. 헌법재판소가 이런 그 불신을 빨리 털어내고 잠재우기 위해서는 이번 주말이라도, 이번 금요일이라도 빨리 선고하셔야 됩니다.
금요일이라도.
일단은 뭐 사실 뭐 지금도 말씀하셨지만 그 헌재의 그 탄핵 심판이 늦어지면서 혼란이 가중된다. 이거는 뭐 탄핵 찬성 반대 모두에게 나오는 지적 같아요.
예,
뭐 최근에 이제 백혜련 의원이 헌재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시다가 계란 테러 당할 때 또 옆에 계시지 않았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뭐 같은 날 이재정 의원도 좀 폭행을 당하신 것 같고 그래가지고 이게 최근에 근데 좀 이제 이 과정에서 장경태 의원이 이제 국회의원 폭행 가중처벌법을 좀 발의를 했어요. 이게 정치인에 대한 테러가 분명히 큰 문제이긴 한데 이게 피해자가 정치인이란 이유만으로 가중처벌하는 것은 조금 이치에 맞지 않지 않냐 뭐 이런 비판도 좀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는 좀 갑자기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궁금하거든요.
근데 그런 지적도 충분히 일리가 있으십니다. 근데 장경태 의원께서 아직 저런 법안도 아직 못 봤는데 법안을 내시면 법사위에서 논의를 하시겠죠.
네네.
근데 장경태 의원께서 그런 이제 법안을 낸 그 동기, 배경은 충분히 이해가 됩니다. 이재명 대표께서 칼로 결국 목숨을 잃을 뻔한 테러를 당했고, 또 최근에는 테러 또 한다는 정보가 입수돼서 지금 입수돼가지고 방검복을 입고 불편한 방검복을 입고 다니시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백혜련 의원이 달걀 공격을 당했고, 또 이재정 의원도 직접 폭행을 당했고, 이런 걸 보면 정치인이 신변의 안전을 걱정해야 할 수준에 이르렀어요. 근데 국회 내에서 활동하는 것은 오히려 안전한데, 정치인이 밖에서 정치적 행사를 하거나 뭘 할 때는 정말 무방비로 지금 노출되어 있는 상태거든요.
네네.
그래서 그런 문제의식을 가지고 법안을 제출하셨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것은 국회에서 아마 이런저런 장점과 단점을 다 논의하시겠죠.
이게 뭐 잠깐 뭐 조금 뭐 엇나가는 질문일 수도 있는데 그때 계란 테러 당시에 같이 계시고 같이 피해를 좀 입으셨잖아요.
예. 저도 오른쪽 옷이 다 젖어가지고요.
아 근데 그때 갑자기 그때 약간 상황 잠깐 <laughs> 설명해 주실 수 있으세요?
그게 저 이제 경찰한테 좀 원망스럽더라고요.
예.
왜냐하면 저희들이 기자회견을 했는데 기자회견을 할 때 보니까 물병도 날아오고 바나나도 날아오고, 예, 예, 그렇게 날아왔어요.
음. 아 계란 이전에. 아.
그리고 경찰들은 자기들 우산을 쓰고 있어요.
자기들은 이제 막 뭐, 예.
예, 그러니까 이게 그런 게 날아오는 게 그날만 날아온 게 아니라 아마 계속 날아왔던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면 자기들은 안 맞으려고 우산을 쓰고 있는 거예요.
아 경찰은 약간 그런 상황에 대해서 대비가 돼 있었다.
예, 대비가. 그러면 경찰은 우산을 쓸 게 아니라 그렇게 폭력을 가한 사람들을 해산시켜야죠.
음.
그런 상태에서 저희 민주당 의원들이 기자회견을 했고, 우리가 물병 나라고 그럴 때 얘기를 했어요. 그거 제재해달라고. 근데 그 상태로 방치를 해가지고 제가 이제 기자회견문을 읽고 있는데 바로 옆에 이제 백혜련 의원이 서 계셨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날계란이 날라가지고 눈 부위를 맞아가지고 그 깨진 달걀이 이제 저한테 오른쪽 제 어깨 완전히 다 젖었죠.
그러니까 이제 그때 왼편에 서 계시고,
예. 그래서 백혜련 의원이 계란이지만 굉장히 아팠다고 그래요.
아, 아프죠. 그럼 아프죠.
아프다. 그래가지고 우리가 이제 종로서에 고소장을 접수하고 그날 갔는데, 자기하고 반대적인 정치적 입장에 서 있다고 그래서 그렇게 폭력을 가하면, 그 자유민주주의를 하겠다고 외치는 분들이 그걸 폭력을 가하면 자유민주주의하고 정반대 행동을 하잖아요. 제발 안 그랬으면 좋겠어요. 좀 이성을 찾았으면 좋겠어요.
다시 약간 본론으로 돌아와서 방금도 말씀하셨지만 이 정도로 국회의원께서 바깥에서 정치 활동하기가 위험한 상황에 이를 정도로 지금 굉장히 좀 고조되어 있는 분위기잖아요. 그래서 헌재가 사실 어떤 결정을 내려도 충돌은 불가피하다 이런 관측도 많이 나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인용을 하더라도 이제 좀 그 인용 반대하셨던 이제 뭐 탄핵에 이제 탄핵 반대 쪽에서 이제 좀 일으킬 수 있고, 기각이 나온다고 하면 또 국민적인 좀 다른 이제 탄핵을 찬성하시는 분들이 좀 이렇게 거리로 나올 수도 있는데, 좀 이렇게 좀 혼란이 지속되고 있는데 이번 탄핵 정국이 좀 어떻게 마무리될 거라고 좀 예상을 하세요?
그 시점이 좀 늦어지고 있지만 재판관들 8분이 기각을 생각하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네. 어쨌든 인용은 될 거다.
예. 이건 너무 명백하니까. 기각 판결문을 쓸 수가 없어요. 제가 정말 장담하건대 기각 판결문을 쓸 수가 없습니다. 그리고 이분들이 본인들이 명예가 있잖아요.
네네.
그리고 본인들이 직접 법정에서 기각이 아닌, 기각이라면 본인들이 다 설명을 해야 되잖아요. 고지, 그 판결문, 본인이 쓴 판결문 본인이 읽도록 돼 있잖아요.
네네.
본인이 서명하고 이 역사적 판결에 본인의 이름을 남겨야 돼요. 아마 본인이 지금까지 쌓아온 모든 명예를 다 잃어버릴 겁니다. 기각을 쓰면. 그런 위험을 감수하면서 이분들이 기각을 쓸 이유가 없다. 실익이 없다. 본인들한테 이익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다만 시간을 끄는 것은 무슨 이유 때문에 이렇게 시간을 끄는 건 모르겠는데, 어쨌든 시간을 끄는 것은 어떤 이유에서 끌 수 있다고 보지만 기각 판결문은 쓰지 못할 것이다. 쓰지 않을 것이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이게 좀 인용 결정이 만약 말씀하신 대로 인용 결정으로 끝난다면 사실 그게 탄핵 심판은 끝나지만 탄핵 정국이 끝난 건 아니잖아요. 만약에 좀 이게 탄핵을 이제 지금 반대하시는 분들이 좀 격한 이제 행동으로 좀 표출했을 때는 좀 그런 부분에 있어서의 좀 당 차원의 대비나 좀 걱정 이렇게 좀 그분들을 달랠 만한 좀 이런 유화책이나 이런 게 좀 준비하고 고민하고 계신가요?
근데 이제 파면 결정이 나면 그 다음 날부터 바로 대선 정국으로 들어가잖아요.
네. 그렇죠. 60일 이내 대선을 또 치러야 되니까
예, 예, 예. 그래가지고 이제 전국이 완전히 대선 정국으로 들어가니까 지금 같은 분위기는 아닐 거고요.
조금 잠잠해질 것 같다고 보시는 거죠?
예. 그리고 이제 우리 당의 후보가 결정이 되고 또 우리 당의 전체 메시지도 국민통합 메시지를 계속 낼 것이고, 그렇기 때문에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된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네네. 아무튼 모처럼 좀 어떻게 좀 큰 탈 없이 어떤 결론이 나오든 좋은 결론으로 좀 이어졌으면 좋을 것 같고요. 오늘 이렇게 좀 어쨌든 다 떠나서 저희 인터뷰 마지막인데 좋은 결론을 이제 의원님 입장에 의원님과 민주당 입장에 굉장히 좋은 결과를 받게 되셔가지고 축하드리고, 앞으로 뭐 이런 좀 아까 좀 잠깐 중간에 얘기했지만 법적인 얘기를 할 게 너무 많아가지고 요새 정치권에 다음번에 또 기회가 되시면 저희 터치다운 또 방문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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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만 주십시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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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